함께할 저는 이제 탐방 강사고요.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기범이라고 하고요. 혹시 온라인상에서 보셨다면 이 자리 빌어서 반갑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여기 있는 청량사를 시작으로 홍릉 근린 공원을 넘어서 왕실의 묘역인 영휘원, 숭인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게 되면 원래 더 큰 묘역이 있었던, 우리 잘 아시는 명성황후의 능이 있었던 홍릉이 있는데, 홍릉과 얽힌 이야기들이 정말 많거든요. 우리 동대문구에서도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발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따로 이제 발굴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요즘은 스토리의 시대라고 그러죠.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공감하고 그리고 거기에 매력적인 포인트를 찾아서 이야기로 만드는 것이 스토리텔링입니다. 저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궁금한 것들 있으면 이야기를 주시면 저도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그리고 이 두 분이 있다는 거는 세상의 처음과 끝을 지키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잘 보면 한 분은 꼭 입을 벌리고 계시고요.
어, 와, 신기하다.
한 분은 입을 다물고 계세요. 예, 의미가 있어요. 이분은 이렇게 있지만 아 이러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이분은 훔 이러고 계세요.
아,
아와 훔은 우리 한글에서 기역과 히읗에 해당되는 인도 산스크리트어의 첫 번째와 마지막 글자입니다.
알파 오메가 뭐 이런
아훔을 합하면 무슨 말이 될까요? 아훔, 아훔. 예, 오음이라는 말이 됩니다. 예, 오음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일본의 오음진리교 옛날에 들어보셨나요?
음.
처음과 끝을 합하면 우주가 되겠죠. 그래서 오음은 우주의 소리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들어가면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요.
정말.
불교는 하나의 철학 체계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종교학자들은 불교를 종교로 보지 않는 경우도 인간의 심성을 다룬 학문이라고 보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가 들어본 성리학과 또 통하는 면이 있어요. 예. 다만 이제 그 방대한 세계가 지금으로 보자면 굉장히 강력하고 체계적인 스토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요즘 표현으로 유니버스라고 합니다. 세계관이라고 그러죠. 새로운 어떤 하나의 영화의 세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런 새로운 문화의 곁으로 들어간다 보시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튼 천년이 훌쩍 넘은 절인데 그때 기록은 너무 소략해 잘 알 수는 없어요. 분명한 기록은 고려 때 있었던 이자현이라는 인물이 와서 머물렀고 임금을 위해 글을 썼다라는 거는 분명한 기록이었고, 예, 그럴 정도라면 여기는 사세가 꽤 컸었다. 지금 이 모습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건너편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건물들은 사실 이제 한 100여 년의 세월이 흘렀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을 만들던 당시는 보자면 전통과 그리고 근대성이 만나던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변화들이 존재를 합니다. 옛스러움은 사실은 이 절에서 만나기는 어려워요. 다만 새롭게 칠하면서 이제 다른 절에는 좀 보기 힘든 아주 깨끗하고 잘 만들어진 벽화들이 있는 절로 또 이름이 나 있거든요. 아마 앞으로도 다른 절에 가셔도 유심히 보시면 대부분의 절이 꼭 채택하고 있는 두 개의 그림이 있어요.
요거는 하나의 웹툰처럼 보통 8개에서 10개의 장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웅전은 대체적으로 부처, 예, 우리 고타마 싯다르타라고 하죠. 부처가 태어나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8개 과정을 팔상도라는 이름으로 8개 장면으로 구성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또 전각들에는 주로 뭐가 있냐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소랑 아이가 있는 그림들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거든요. 예, 십우도라고도 하고요. 심우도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10가지 그림이라 이제 십우라고도 하고요. 철학적 의미로서는 이제 심우라고도 표현하는데, 요 이야기들을 제가 그림을 보면서 잠깐 해드릴 테니까요. 올라오시죠, 이쪽으로요. 요 배가 이렇게 나와 있는 어떤 절에 가면 이제 상으로도 이렇게 만들어 저기 있잖아요. 그죠? 예, 어디 보신 적 있으시죠? 예, 포대화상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6살, 7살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강의를 이 서울 서대문 쪽에 가면 있는, 예, 그 절에서, 예, 한번 강의를 한 적이, 봉원사에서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고민 고민을 하다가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친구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예, 어떻게 해야 이 6살 아이들에게 이해를 해줄까? 굉장히 아이들이 쉽게 이해를 했습니다. 포대화상은 중국의 실제 역사에도 등장하고 설화에도 등장을 하는 인물인데요. 굉장히 신비로움이 많이 있었던 사람. 어찌 보면 약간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어찌 보면 맨날 웃기만 하니까 실없는 사람 같기도 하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이들과의 장난에 능하고 어떤 장난도 다 받아들이는. 그런데 몸집이 굉장히 크고 독특해서 사람들이 희한하게 생각을 했었던 인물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늘 뭔가 주머니를 들고 다니면서 그 안에서 뭔가를 꺼내서 아이들을 줬어요. 이분이 나중에 돌아가신 다음에 사람들이 곰곰이 생각하니 관세음보살이 있다면, 부처가 있다면 바로 이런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뒤늦게 든 것이죠. 예, 그러면서 이분은, 예, 사람들을 만나러 오는 부처의 또 다른 모습으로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줬고요. 예, 기행이었지만 그 모습이 굉장히 특별한 장면으로 남아서 이렇게 포대화상이란 모습도 있습니다. 1920년대에는, 예, 이 동네는 어떤 느낌이었을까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잖아요. 좀 더 거슬려면 1910년대 아니면 30년대. 그때 이제 분기가 되죠. 왜냐하면 1910년이 나라를 잃었을 때고요. 1919년이 그나마 살아있는 우리 고종 황제가 돌아가셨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26년이 되면 순종 황제, 마지막 황제도 돌아가시니 사실은 이제 1910년, 20년, 30년대가 어찌 보면 이제 왕실이란 이름이 이제 점차 점차 사라져가는 모습. 여기 보시면 이제 삼각산 자락이라는 게 보이죠. 서오릉에 가보면 우리 숙종 임금님의 부인들이 다 계십니다. 그 유명한 인현왕후도 계시고, 뭐 인경왕후도 계시고 막 다 계세요. 근데 예, 인현왕후도 계시고, 근데 장희빈이 거기 와 있어요.
장희빈이 거기 있어요?
장희빈 원래 거기 없었는데 고속도로 놓으면서 고속도로 때문에 이 묘가 옮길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옮길까 하다가 숙종의 부인이었잖아요. 숙종 임금이 계시는데 갖다 거기. 근데 바로 옆에 둘 수는 없으니 약간 언덕에다가 모셔놓아서 숙종시대 스토리를 다 만날 수 있는 공간이 돼버렸어요.
좀 깜짝.
그래서 이제 숭인원 엄귀비 길이 어디에 마련되어 있냐면 숙명 여자 대학교 앞에 가면 거기 길 이름이 있습니다.
아,
네, 엄귀비 때문에 생긴 학교잖아요. 그래서 엄귀비 길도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역사적 인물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길 이름을 뭘로 줄까 고민 고민하다가 큰 길 이름은 왕산로라고 지었거든요. 예, 왕산은 이제 허위라는 허위 왕산이 아니 왕산 허위라는 의병장의 이름인데요.
아,
서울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 이제 옛날에 뭐 국내 진공작전 13도 창의군에서 우리 의병의 마지막 이제 대부대를 이루었던 분들 중에 선발대 선봉장으로 오셔가지고 동대문 전투를 벌이셨던 분이거든요. 거의 성공하셨는데 후속 부대가 없어가지고 끝끝내 실패하셨던 바로 그 왕산 허위의 이름을 따서 왕산길이라고 명칭을 붙여두었지만 그때 많이 고려되었던 길 이름들이 바로 여기 있는 엄귀비다라는 사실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마지막 장소 홍릉 수목원에 가서 그래도 청량사의 원래 자리이자 우리 명성황후의 무덤 터를 또 확인하고 마무리 짓는 걸 할 테니까요. 한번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조선시대에 나무 심었을까요? 안 심었을까요? 개인이 심었을까요? 국가가 심었을까요? 국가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나무라든지 숲 조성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음,
특히나 이제 제일 많이 심으셨던 분은 기록으로도 정조대왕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
예, 식재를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 밝혀놨어요. 그러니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알고 있고 잘 관리가 되어 왔고 그랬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만들었어요. 그럼 일석이조죠. 잘 되어 왔던 공간이고 해당되는 실무자들이 있고요. 흡수하면 되죠. 두 번째는 왕실의 권위를 떨어뜨릴 수 있죠. 예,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고스란히 그대로 반영이 되어서 해방 이후에도 국립수목원으로 어디가 지정되냐면 광릉이 지정이 됩니다.
아,
광릉은 세조대왕의 능이에요. 광릉수목원, 광릉, 광릉 하는데 광릉수목원은 알아도 광릉 자체 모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음,
세조대왕, 정희왕후의 무덤이 광릉입니다. 여기는 이제 6.25 전쟁 때 특히나 도심에 해당되다 보니까 많이 피해를 입고 그래서 다시 조림이 되면서 이제 새롭게 된 곳이다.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가보죠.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막 가리시네요. <laughs> 네. 우리 고종께서 잠시 쉬시면서 목을 축이시던 곳이라 우물, 궁궐 안에 우물이 많이 있을까요? 별로 없을까요?
많이 있어야죠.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사니까.
그럼 그 물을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을까요? 사실 못 먹는 우물은 필요가 없겠죠.
그쵸.
예, 기본적으로 우물은 먹을 수 있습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나라는 식수 사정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물 자체 깨끗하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경복궁에 들어가면 우리 강녕전 임금님이 주무시는 바로 옆에도 어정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곳곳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 있는 물을 그럼 드시느냐? 그건 아니에요.
임금이 드시는 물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 물이나 드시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러면 뭐가 문제가 생기면 탈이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물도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물도 정해서 먹는 거고요. 세종 같은 경우는 몸을 씻을 물을 따로 충청도 지방에서 공수를 해서 씻기도 합니다. 예, 그만큼 이제 딱 정해놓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이란 게 요즘처럼 통에 넣어서 이렇게 들고 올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 3,000명이 여기 오는데요. 그들을 위한 물도 필요할 것이고 임금을 위한 물도 필요해서 기본적으로는 왕릉마다 어정이 다 갖춰져 있어요. 보통은 이제 먹는 물보다는 제사를 지내는 용으로 많이 쓰고요. 그래서 이 숲속 한가운데 어정이 있는 이유는, 예, 임금께서 이 숲을 거닐러 오신 것이 아니라 공식적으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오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민 갖고 써도 되거든요. 그게 바로 홍릉 명성황후의 묘가 바로 여기 있었기 때문이죠. 예, 다 왔습니다. 오늘 명성황후에 대한 이미지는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명성황후의 이미지.
욕심이 많다?
욕심이 많다. 아니면 그 이미연 나왔던 나는 조선의 국모다 이 이미지 강하신가요? 어떨까요? 한 사람을 단 하나의 어떤 시선으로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기준이란 건 존재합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 고종 황제가 원했던 나라는 대한제국이에요. 황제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 황제의 나라를 건설하지 못했죠. 결과적으로 일본의 나라를 뺏깁니다. 그런데 하나 아주 재미난 계기는 고종 황제가 돌아가셨던 것이 1919년 1월이에요. 그리고 그 장례를 위해 왕은 돌아가시면 바로 장례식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만들어져야지 장례 끝났는데 모시잖아요. 그래서 장례식이 일어나고 왕의 관을 옮기는 인산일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이 인산일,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 왕의 시신을 운구에서 나오는 그 날이 며칠이었냐면 3월 3일이었어요. 네, 3월 3일인데 3월 3일 날, 그러면 사람들이 그 장면을 보기 전국 각지에서 오겠죠. 근데 그때가 하필이면 일본에게 나라를 뺏긴 지 딱 9년이 지난 해, 대략 10년쯤 지난 해입니다. 10년이 지나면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일본의 시대에 대해서 수긍을 하든지 도저히 못 견디겠다 하든지 이런 마음들이 결정이 될 때쯤 됐어요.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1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세상에서 이제 전쟁에 졌던 나라들의 식민지가 풀려나니 식민지들에게 어떤 기회가 왔다는 시기가 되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중첩돼 있는 가운데 고종 황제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 네, 나이가 좀 있으시긴 하셨지만 건장하셨는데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독살설이 난무했었고요. 그리고 어떻게든 조선인들을 모아야지만 무슨 일을 할 텐데 조선인들이 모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황제의 장례, 인산일에 모이는 사람들을 일본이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일본이 독살설을 거의 시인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지방의 사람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때 이 사람들이 이끌 지도자들이 없어요.
다 잡혀갔기 때문에. 주로 대부분의 그 지도자들이 신민회라는 새로운 단체 지도자들이었는데 아예 그 일본이 초기에 박살을 내놨고요. 각 지역의 독립운동 단체를 거의 다 박살을 내놓는 상태였지만 건드리지 못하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어디냐면 학교 없앨 수 없잖아요. 그 다음에 종교단체. 종교단체는 또 탄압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종교단체의 지도자들이 학생들과 힘을 합쳐가지고 이때를 이용을 하자. 많은 사람들이 왔으니 우리의 뜻을 알리자 라고 준비를 했고요. 그 날짜가 고종 황제 인산일을 기점으로 했는데 그 3월 3일이잖아요. 천도교에서 난색을 보입니다. 그날이 장례식인데 혹여 문제가 생기면 돌아가신 황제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느냐. 어차피 사람들 다 하루만 당기자. 왜냐하면 그 다음 날이면 다 집에 내려가 버릴 거니까요. 3월 2일 그랬더니 이제 기독교교에서 난색을 보면 일요일이거든요. 주일인데 이거 잘못했다가는 오히려 교인들의 반감을 살 수 있고 문제가 됐다. 어차피 다 하루만 더 당기자. 토요일, 그날이 3월 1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우리 역사에 남는 날이 될 거라고는 준비한 누구도 몰랐고요. 아마 돌아가신 황제도 모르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날이 계기가 되어서 황제가 꿈꿨던 대한제국이 아니라 제자가 빠지고 민자로 바뀌었죠. 세상의 주인은 사실은 황제가 아닌 우리들이라는 걸 느끼게 되었다. 바로 그날이 3월 1일이었고, 그날이 일어남으로써 바로 이 명성황후의 이 자리도 다른 자리로 옮겨지게 되었던, 그러니까 그런 역사들을 살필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꿈은 또 다른 꿈으로 태어나기 마련이고요. 그렇게 태어난 그 꿈들을 누리고 있는 게 지금 우리잖아요. 네. 그래서 누가 주인인지, 우리 시대의 주인이라고 했던 바로 이 명성황후 앞에서 그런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남은 길의 인문학 강의들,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도서관에 요청하세요. 이러이런 강의들, 저러저런 강의들을 시민들이 원한다. 그러면 꼭 제가 아니라 또 많은 우리 강사님도 계시거든요. 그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날씨가 도와줘서 여기까지 잘 왔고요. 예, 우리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